아모림 대체자로 선임된 유봄냥. 전술도 스스로 짜보고 주급 빨간 약도 먹으며 맨유를 이끌어갈 준비를 한다. 하지만 친선전 도중 갑작스런 지르크지의 부상으로 리그 시작도 전에 난항을 겪게 된다.
아, 레전드다. 바꿔야지 뭐. 누구로 바꾸냐?
봉 감독이 보자마자 부상 봉재학 아웃.
아니 갑자기 부상이. <laughs> 요리몸 새끼야. 진짜. 아니 지금 내가 머리 터질 일이 없었잖아. 네가 부상만 안 당해서도 지금 애들 체력이랑 신경 써서 교체하려니까 지금 애들이 없잖아 자리에. 아이 진짜. 이대로 가 그냥. 테나 부상 탈 때 내가 뭐라 했냐고? 왜 이렇게 부상 잘 걸리냐고 했지. 그 내가 테나 탓을 했어. 테나 탓도 했다. 부상이 너무 걸리니까 테나가 훈련에 뭐가 문제 있는 거 아니냐고. 나 훈련 지금 햄코치한테 다 맡겼는데. 아니 그냥 이건 유리몸이야. 아니 프리시즌에 부상을 당해요. <laughs> 어, 쿠냐. 아 이걸 못 넣어? 은베모. 어? 와. 아니 뭐 하는 거야? 아 이게 현실 매니아? 아니 이게 안 들어가? 아! 역시 마운트. 와, 근데 도로가 괜찮은데? 어. 어! 어, 이거 넣자! 아! <laughs> 씨발 골대 몇 번이지? 아니 만렙 골대냐고. 어, 전개는 시원시원한디? 와, 아마드! 아마드! 와! 어? 아니 아마드 결정력 왜 이러지? <laughs> 이기면 그만이야. 이기면 그만이야. 경기 종료. 사타구니 염자 3, 4일 결장 예정. 3, 4일이면은 괜찮네. 아 다행이다. 리그 일정 어떻게 봐요? 아 뭐야? 아니 우리 바로 리버풀, 첼시, 아스날? 개에바다. 초반 경기 때는 좀 약간 해보고 이렇게 이것저것 바꿀 생각했는데 했는데. 아 나 10경기 지금 승점 아모림 이겨야 되는데 <laughs> 이거 승점 10점 딸 수 있을라나? 리버풀 체리티 실드 연속 우승? 어쩔 TV. 그리고 마이누 어깨 동무하기.
왜 친한 척이지?
<laughs> 아니 마이누야, 내가 널 얼마나 아끼는데. 난 너 아낀다고. 오, 노스트 웨스트 더비가 나온다. 가보자. 와, 우리 형이. 오, 오케이, 가봅시다. 첫 데뷔 경기 갑니다. 근데 왜 벌써부터 우리 프리킥이냐? 자, 부패.
수! 아니 원정에서 한 골을 넣는다고? 이거 둘 다 치즈 받은 거야 혹시? 데리흐트랑? 우리 벌써 치즈 두 장이야? 쉣. 너무 빠른데? 레니오로 좋고 요라 잠깐만, 은베모 왜 이래? 은베모가 이런 실수한다. 왜 발 왜 이러지? 쿠냐? 쿠냐? 어, 마이누! 와! 와, 이누야. 너 좀만 더 잘 찼으면 들어갔겠는데? 진짜 까비. 너 성장 가능성 있어. 아니, 생각보다 경기력 괜찮은데? 나 진짜 걔 뭐라 하려고 지금 빠따 준비해놨는데 애들 빠따에 약간 좀 기강 좀 잡혔나? 어, 안 돼, 안 돼! 야! 어, 그물. 코비 마이누, 은베모 옆으로 바로 들어가고! 오! 야! 아니, 민우야! 이누야, 이건 진짜, 아! 아니, 이누야, 이건 그냥 디디로 차도 돼. 아니지. 잠깐만. 아니지. <laughs> 로버트스. 망해요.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비르츠. 와. 어, 안 된다! 아, 이삭. 와, 씨. 옵사 아니야? 어, 리뷰. 아, 이거 데리흐트 아니야? 아, 사본이네. 아, 뭐해! 아, 아니, 무라도 캐게. 아니, 지금 원정이잖아. 아니, 에겐냥이 아니라 이건 진짜 냉정한 선택임. 냉정한 선택. 어? 들어간 거야? 와, 씨! 지랄!
잠그려고 할 때부터 알았다.
아니, 잠깐만. 아니, 잠깐만요. 아, 잠깐만. <laughs> 아니, 님들아, 저 한 경기밖에 안 뛰었어요.
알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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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레.
아, 씨. 뭐? 4,510만 원 벌금을 물어낸다고? 라이벌전의 패배에 충격을 받다. 야, 훈련 좀 잘 시키란 말이야. 더보기 1위요. 다음 첼시. 와, 첼르나초 아직도 메뉴 옷 입고 있네. 잘하고 있다. 돈 지나치지 않는다고? 칭찬했더니 미로네? 아니, 칭찬을 하지 말라고? 성격 왜 이래? 레전드 사거지. 나초한테 진짜 골 먹히지 말자. 어! 나초한테 안 돼! <laughs> 나초한테 따이면 안 된다. 나초한테 따이면 안 된다. 진짜 얘들아. 나초한테 따이는 거 아니다. 진짜로. <gasps> 나초가 이런 크로스를 넣는다고? 아, 말도 안 돼. 존나 이악무네 이 자식. 야, 친정이야 이 새끼야. 나초야, 친정이야. 어, 좋아. 쿠냐? 쿠냐! 쿠냐! 수! <laughs> 안 잠근다고. 이대로 간다고요. 아까는 카드가 있었고 나름의 이제 냉정한 그런 교체술이었는데 지금은 카드도 없으니까 이대로 가도 되지. 루크쇼? 올려주나? 멋있게? 세슈코? 그렇지! 8번 13번 완전 다 따잇. 예.
이제 80분이니까 교체하긴 해야겠다. 아가 뚫고도 경기력이 늘긴 해야 되니까. 경기력 나쁘지 않아. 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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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니 뭐 아직 교체도 안 됐어. 아직 교체 카드 그냥 걸어두기만 하고 교체 안 된 상태인데 지금 이거 먹힌다고? 어? PK야? 와! 미친! 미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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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 세슈코의 PK. 아, 뭘, 아. 아니 추가 시간이 왜 이렇게. 잠깐만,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뭐야, 산체스 왜 여기까지 나와있어? 미쳤네. 달려! 달려! 존나 차 마운트! 야, 달려, 달려! <laughs> 아니 진짜 걔 레전드야. 우후! <laughs> 맛있다. 그 다음에 좀 아스날이야 우리? 원정이네. 와. 전술 제가 짰죠. 햄찌 코치의 도움과 함께. 나름 내 전술? 나쁘지 않아 지금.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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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뿌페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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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쿠냐! 와! 지금 경기력 나쁘지 않아요. 슈팅수랑 유효 슈팅수도 나쁘지 않고. 그 생각해보니까 서브들 키워야 되니까 교체하자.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참 원정 진짜 개빡세다. 어? 페널티? 페널티까지요? 예? 아니 이제 하나 <laughs> 아니. 에휴, 아쉽다. 저거 뭐야, 저거 AI. 더보기에 있을 거야. 미쳤냐고. 씨발 진짜. 죄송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경기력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에휴 감독 맨날 다음엔 잘하겠대 또 또 또 그 소리지.
다음 하부리그 맞아, 그 카라바오컵 4-2-3-1을 하는데 유망주들을 좀 주로 사용하는 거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에이, 설마 지겠어? 어? 어? 아! <laughs> 씨발. 술 먹혔다. 아니 근데 내 생각에는 카라바오컵? 폭이 나쁘지 않은데? 우리 그냥 리그에 집중하자. <laughs> 졌다. <laughs> 진짜 뎁스가 진짜 레전드다. 남은 로테 선수들이 하부 리그보다 안 좋은 거네. 전술 문제 그렇긴 해. 약팀용 전술은 따로 없기는 하다. 아니 약팀에 대한 데이터가 없어서 그런 거죠. 약팀에 대한. 지금 데이터 하나 쌓았어. <laughs> 얘 이제 다음 뉴캐슬을 준비하자고요. 뉴캐슬. 오, 음뵈모! 오!
전개 봐라. 이거 업 아닌 것 같은데?
응, 아니야.
아, 쇼코야, 이거 대놓고 업이네. 아니, 이건 너무 싸법이잖아. 네가 공격수야? 공격수는 맞는데 이게 공격수면 오프사이드는 항상 체크해야지. 잘못하면 역습된다 이거. 뺏기면 안 된다. 쿠냐. 이거 진짜 넣었어. 이거 진짜 넣었어. 이거 진짜 넣었어. 이거 진짜 넣었어. 야, 근데 쿠냐 방금 크로스 뭐야? 네, 슬슬 교체하자. 슬슬 교체하자.
음베모를 뺏게 못하잖아.
저기요, 저기요. 훈수는 치즈로 하세요. 치즈로.
음베모 평점 6.5잖아 빼.
<laughs>
아모림 갖다 교체 망설이며 애견력 뽐내는 게.
뭘 별게 다 애긴이래. 어? 신중하게 교체해야지, 신중하게. 어? 막 교체하면 또 막 교체한다고 지랄. <laughs> 이 정도면은 괜찮고. 맞아! 그렇지! 죄송한데 봄냥볼은 골은 넣거든요. 안토니 뭐야? 뭐야, 안토니 엘란가? 이름이 안토니네? 잠깐만, 근데 이거 넣으면 안 돼. 세트피스 조심해라. 세트피스 조심해라. 그렇지, 바인드르. 아니, 이렇게 좀 잡으란 말이야. 바인드르 왜 실축에서는 이렇게 안정감이 없지? FM에서는 너무 안정감 있게 다 잡는데 막 어이? 아, 미루 형 진짜 홈런을 왜 이렇게 좋아해. 삐, 삐, 삐. 이겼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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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좋아, 다들 수고했어. 훌륭했어. 오케이! 더보기 탈출 6점. 와, 근데 리즈는 8점이야? 리즈 본머스 벌리. 근데 리즈까지만 어떻게든 이기면은 승점은 딸만한데? 7경기 안에 10점은 딸 수 있지 않을까?
봄냥 스포츠의 햄찌 기자입니다. 이번 승리의 결정적인 요소는 무엇이었다고 생각하십니까?
아무래도 저의 전술이죠. 하하하하하. Good. 드라이기 준비해놨는데 오늘 쓸 일이 없었어. <laughs> 드라이기 쓸 일이 없었어. 오늘 경기력이 나쁘지 않아가지고.